대표님이 어저께 와본 데를 또 왔구나. 내가 데이트를 따라다니질 않으니까 그걸 몰랐다고 그러지.
아니 근데 안 따라오셔가지고 오히려 신부가 더 적극적으로.
안 따라와야 돼요. 그래서 내 눈치 봐요. 첫날은 안 따라가기 뭐하니까 따라가는데 그 다음부터는 아예 안 따라다녀요.
근데
우리는 신랑도 자율해두고 신부도 자율해두는 거. 이 야구 보시잖아요. 보통 자율야구라고 하는 거는 왜 자율이냐? 실력이 있는 사람한테는 자율을 주는 게 더 나을 수 있으니까 자율야구를 하는 거잖아. 그 껀터라는 도시 있잖아요.
네.
거기는 시골이거든요. 예를 들어 조그만 5대 도시라고 해도 시골이에요. 거의 대부분. 거기 가면 신랑들이 할 게 아무것도 없어. 완전 가둬놓는 거나 마찬가지죠. 이제 우리는 호치민 도심 중심부에 놔두니까 뭐라도 어찌됐건 간에 할 수 있게끔 해놓으니까 이게 신랑들도 좀 더 낫죠. 많이 봐야 돼요. 우물 안을 자꾸 가둬놓으려고 하면은 그 결혼만 시키려고 그것만 하면 안 된다니까. 그렇고 신부들도 자율에 놔둬야 돼. 자율적으로 자기 의사로 그런 행동 표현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